네, 안녕하세요. 아는내과TV의 내과 전문의 유두현입니다. 이번 시간에 다룰 당뇨병 치료제는 싸이아졸리딘다이온이라는 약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 약을 TZD라고 읽고 있는데요. 싸이아졸리딘의 앞글자 일부만 따서 TZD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TZD라는 약은 근육과 간 그리고 지방세포에 두루두루 작용하는데, 이 약을 복용하게 되면 세포핵 내외에 위치한 PPAR 감마 수용체와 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가지 전사인자로서 작용을 하고 최종적으로는 단백질들을 만들어내는데, 이때 지방 분해에 유리한 아디포넥틴 이라는 호르몬을 증가시키고 TNF-알파와 같은 염증을 조장하는 이런 물질들은 감소시키는 그런 최종적인 산물을 만들어내는데요. 그래서 그 결과 근육, 간, 지방 조직에 골고루 인슐린에 대한 저항성을 개선시킴으로써 인슐린에 대한 효과를 증폭시키는 그런 기전을 통해서 당뇨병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효과를 살펴보면 실제로 당화혈색소를 낮추는 데 있어서는 0.75에서 1.5% 정도 감소한다라고 하는데, 실제 임상에서는 1%는 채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혈당을 유발하지 않는다라는 장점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또 지방 조직을 어떻게 이롭게 만드는지 살펴봤을 때는 지방 조직을 분화시켜서 이 내장 지방이라고 해서 복부 비만일 때 우리가 내장 지방이 늘어나는데, 이 내장 지방의 양을 감소시키고 그 지방을 피하 지방으로 이렇게 옮겨주는 역할을 하게 돼서 최종적으로는 지방간을 호전시킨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지방 대사도 개선한다고 돼 있는데, 우리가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LDL은 아쉽게도 변화가 없지만 중성지방을 감소시키고 무려 40%나 감소시키고 HDL 레벨을 5% 증가시킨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PROACTIVE나 IRIS study를 봤을 때는 심혈관 질환을 개선시키고 위험을 개선시키고 뇌경색이나 심근경색 발생률을 유의하게 줄였던 그런 좋은 효과가 있었다라고 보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TZD 약은 어떤 환자분들께 우리가 쓰고 있냐라고 했을 때는 내장 지방이 많은 복부 비만이 있으신 그런 대사증후군 환자분들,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환자분들, 그리고 여성 인슐린 분비능이 보존된 환자에게서는 효과적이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실제 임상에서는 액토스라는 이름으로 출시되어 있는 피오글리타존이라는 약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 용량은 15mg와 30mg가 있고 최대 45mg까지 쓸 수 있습니다. 로베글리타존 같은 경우에서는 국내에서 이제 개발됐는데 0.5mg 제형이 있고, 이 로베글리타존 0.5mg는 피오글리타존 15mg와 동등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식사와 관계없이 저혈당에 대한 위험이 없기 때문에 복용해도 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피오글리타존을 시작한다 라고 했을 때는 부종이나 체중 증가 이런 것들이 6개월 이내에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되는데요. 제가 뒤에서 부작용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피오글리타존이 실제 임상에서 많이 처방되고 있기 때문에 이 약은 15mg부터 저용량부터 시작하고, 이 약을 드시게 되면 몸이 붓고 체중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염분 제한 시기에 함께 병행이 되어야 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부작용은 이 TZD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부작용이 바로 부종과 체중 증가입니다. 체중이 무려 2kg에서 3kg 정도 6개월 이내에 늘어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요. 그 기전을 살펴보면 PPAR 감마에 의해서 신세뇨관에 나트륨 채널이 활성화돼서 내 몸의 소변에서 나트륨이 빠져나가야 되는데 그 나트륨을 재흡수가 더 활성화돼서 내 몸이 붓게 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지방세포를 분화시킴으로써 이것 역시 내 몸의 체중 증가를 일으키는 부작용으로서 한몫을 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심부전이 악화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요. 아무래도 내 몸의 체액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심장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또한 체액저류 같은 것들이 나타나는데 NYHA 3 이상의 심부전 환자에서는 애초에 투여하면 안 된다라고 돼 있습니다. 방광암도 사실 꺼림직한 부분인데요. 이 피오글리타존을 통해서 시행한 이런 프랑스 연구나 미국 연구 그리고 일본 연구를 살펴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조금 논란이 있습니다. 프랑스 연구에서는 방광암 위험이 증가한다라고 돼 있는데 미국과 일본 연구에서는 그런 증거가 없었다라고 해서 서로 부딪히고 있는 부분이었고요. 그래서 PROACTIVE 연장 연구에서는 방광암이 오히려 감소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미국 FDA에서는 약간 아직도 꺼림직함을 버리지 못하고 방광암 과거력이 있는 환자에서는 투여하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금지 조항을 달아놨습니다. 또한 이 피오글리타존은 골절 위험과 골다공증의 리스크가 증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히 피오글리타존에서 그러는데 이 PPAR 감마에 의해서 조골세포의 활성이 감소하기 때문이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부작용이 조금 많은데요. 그리고 황반부종도 악화될 수 있다라고 돼 있고요. 그리고 혈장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빈혈이 생길 수가 있고 간 수치의 상승도 병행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피오글리타존은 일단은 이렇게 메포민을 쓰면서 메포민과 병행요법으로 TZD를 추가해 볼 수도 있다라는 식으로 국내 당뇨병 지침에서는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TZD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이 싸이아졸리딘다이온은 인슐린에 대한 효과, 저항성을 개선시키는 그런 약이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내장 지방을 피하 지방으로 또 전환시킴으로써 복부 비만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유용할 수 있는 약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심혈관계나 뇌경색 이런 리스크를 낮출 수 있는 그런 연구 데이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효과가 있는 이 TZD 대상은 복부 비만이 있거나 대사증후군이 있거나 여성이신 분들에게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피오글리타존, 로베글리타존이 액토스, 듀비에라는 상품명으로 출시가 되고 있고요. 체중 증가나 부종, 방광암, 골절, 골다공증, 빈혈, 황반부종, 간수치 여러가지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신중한 선택, 이 약을 선택해서 투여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약 같은 경우에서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는 데는 유용한 약이다라고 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이런 부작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적절한 환자군을 선택해서 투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싸이아졸리딘다이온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